안녕하십니까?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박혜성입니다. 오늘은 오르가슴의 약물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여성의 오르가슴은 정말로 그렇게 어려운가요? 부부가 점점 소원해지는 것 같은데 여성의 오르가슴이 정말 그렇게 강력한 것이라면 오르가슴을 느낄 수 있는 치료법이 있을까요? 실은 오르가슴에 대해서 저한테 물어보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오르가슴은 제가 평생 연구하고 고민하고 풀어야 될 숙제입니다. 근데 오르가슴 치료법은 쉽지 않고 한 가지로 해결하기도 어렵고 그중에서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약물치료나 행동치료를 참고로 오늘 여러 가지를 얘기할 거고 여러분들이 이것에 대해서 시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테스토스테론은 가장 강력하죠. 폐경 후의 여성에서 테스토스테론은 수많은 연구에서 여러 가지 평가에서 오르가슴 영역을 개선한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외국에서는 테스토스테론 패치가 있고 그다음에 젤이 있고 우리나라에는 이게 지금 현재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쓰는 게 테스토스테론 주사를 쓰고 있습니다. 이것도 우리나라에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이걸 썼더니 24주쯤 됐을 때 오르가슴에 개선이 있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실은 한 번 쓰고 며칠 쓰고 오르가슴 개선 안 됐다고 얘기하면 절대 안 되고요. 24주면 6개월이잖아요. 적어도 6개월 정도 써보고 효과가 있네 없네 얘기를 하는 게 좋겠죠. 이제 패치는 3개월쯤 후에 오르가슴 빈도가 개선됐고 오르가슴에 대한 만족도가 증가됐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이것도 24주, 거의 3개월에서 6개월은 써본 다음에 그 평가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두 번째가 이제 에스트로겐인데요. 폐경이 된 다음부터 오르가슴 잘 못 느낀다고 하는 여성도 있습니다. 에스트로겐이 불감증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 중에서 이제 티볼론이라고 우리 갱년기 호르몬 중에 티볼론이 있는데 그 중에 오르가슴 영역의 개선을 상당히 합니다. 그래서 갱년기가 됐는데 호르몬 약을 써야겠다. 근데 오르가슴을 같이 개선하고 싶다. 그러면 티볼론을 쓰는 게 좋습니다. 우리나라에 티볼론 계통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각자 의사 선생님들이 자기 스타일에 맞게 티볼론을 쓰고 있거든요. 만약에 오르가슴을 못 느낀다. 나는 오르가슴도 잘 느끼고 싶다. 그러면 갱년기 호르몬 중에 티볼론을 강력히 주장합니다. 여러 가지를 해봤어요. 티볼론하고 그다음에 conjugate 에스트로겐하고 medroxyprogesterone 같이 썼는데 어쨌든 매일 썼더니 상당한 개선이 있는데 둘 다 개선이 있었어요. 하지만 이것보다는 에스트로겐 플러스 프로게스테론 같이 쓴 것보다는 티볼론이 더 효과적이었다. 그래서 오르가슴에 개선이 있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데나필이 우리가 남성들 발기부전 때 쓰는 가장 많이 쓰는 것이 실데나필이고 대표적인 이름이 비아그라인데 우리나라에는 실데나필이 많이 있죠. 88도 있고 그다음 비아그라도 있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제품이 있는데 이런 실데나필이 여성 성기능 장애 치료제로 쓰고 있습니다. 오르가슴 잠복기를 감소시키고 성적 각성 장애, 성적 흥분이 잘 안 되는 여성의 오르가슴 빈도를 증가시키고 항우울제를 썼을 때 불감증이 있는 경우 이걸 또 역전시키고, 그래서 성교 전에 이 실데나필 25ml나 혹은 50mg을 썼더니 둘 다 빈도가 개선됐다 보고를 하고, 어떤 보고에서는 50mg, 100mg을 성관계하기 1시간 전에 했더니 모든 환자가 불감증에 의미 있는 역전을 보고했다. 그래서 미국 위스콘신 메디슨 대학교 연구진이 Journal of Physiology에서 비아그라가 뇌하수체 후엽에서 분비되는 옥시토신 양도 증가시키다. 그러니까 옥시토신이 증가해도 또 오르가슴에 도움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양까지 증가시키기 때문에 여성들이 이 비아그라를 오르가슴 장애에 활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아르기맥스라고 하는 건강보조식품인데 이 안에는 인삼과 은행나무와 다미아나나 L-아르기닌과 종합비타민과 미네랄이 들어있는데 특히 이 아르기닌 성분이 메인 성분이죠. 이게 오르가슴, 성욕, 질건조증, 성교의 빈도, 음핵 감각을 모두 개선시켰고 부작용은 없었습니다. 이렇게 여성용, 남성용이 있더라고요. 그 증가시켜주는 이유가 NO인데, NO는 nitric oxide인데 혈관 주위의 근육을 이완시키면서 혈관이 확장되기 때문인데 비아그라도 실은 이게 영향을 미치고 이 NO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하죠. 그래서 이 cyclic GMP가 분해가 느려지면서 혈관이 확장되는 역할을 하고 아르기닌도 똑같이 NO가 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르기닌은 실데나필과 다른 이유로 발기를 돕는데 실데나필은 cyclic GMP 분해를 막는 작용으로 혈관을 확장한다면 아르기닌은 산화질소 NO와 작용해서 cyclic GMP를 활성화시켜서 혈관을 확장시킵니다. 어쨌든 아르기닌이나 비아그라나 다 혈관을 확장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르기닌은 실데나필은 바로 1시간이나 30분에서 1시간 후에 작용하지만 아르기닌은 몇 주 동안 지속적으로 복용해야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 다르고, 그래서 아르기닌을 꾸준히 섭취하면서 성관계 직전에 실데나필을 복용할 경우 보완이 돼서 강력한 발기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이나 남성이나 뭐 강한 힘을 갖고 싶거나 발기가 잘 되거나 아니면 오르가슴을 잘 느끼고 싶으면 이 아르기닌이 들어있는 제품을 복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요인빈은 우리나라에서는 쓸 수 없게 되어 있는 약인데 외국에서는 좀 쓰는 것 같습니다. 요인빈 그리고 아만타딘, 사이프로헵타딘을 이제 비교를 했는데 요인빈이 가장 효과적인 것으로 나왔고, 특히 이제 항우울제를 썼을 때 생기는 성기능 장애를 역전시킨 것이 훨씬 효과적이었습니다.
요힘빈의 권장 복용량은 보통 하루에 3번 5.4mg을 쓴다고 하는 건데, 만약에 뇌 이상이 생기려면 이 정도 많은 양이 필요하다고 하고, 우리나라 그 직구로 사람들이 많이 먹는다고 돼 있는데 어쨌든 주의사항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우울한 사람이 먹는 게 이제 항우울제인데, 항우울제를 먹으면 거의 대부분 성욕도 떨어지고 성감도 떨어지고 발기력도 떨어지고 오르가슴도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우울증을 먹을 때 성기능에 덜 영향을 미치는 우울제를 먹어야 되는데, 거기는 모클로베마이드, 이게 항우울제로 있는 성기능 장애를 완전하게 개선한다고 하고요. 또 아미넵틴, 이것도 도움이 된다 그러고, 메인세린, 이것도 항우울증에 대한 SSRI 치료 후에 성기능 떨어질 경우 환자 3분의 2에서 1, 2주에 증상이 좋아진다 그러고, 공황장애가 있을 때는 반응을 하지 않는다 그래요. 그래서 항우울제를 쓸 때도 이런 약을 쓰는 게 좋고, 의사들에게 제일 많이 알려져 있는 약 중에는 부프로피온이 이게 금연 치료제로 쓰고 있거든요. 이것이 보통 하루에 150mg이나 뭐 300에서 400mg 썼을 때 이렇게 오르가슴이 상당히 개선이 된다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초기에 6일간은 한 150mg을 하루에 한 번 투여한 다음에 7일째부터 하루에 2번 증량해서 유지를 하면 이렇게 날짜가 지나갈수록 계속 개선이 된다고 하니까 항우울제 썼는데 오르가슴 장애가 있으면 부프로피온으로 바꾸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카베르골린이라고 하는 약인데 이게 실은 전말린 약이거든요. 프로락틴을 떨어뜨리는 약인데 파킨슨 때도 써요. 왜냐하면 도파민을 분비시키거든요. 그래서 이제 프로락틴을 감소시키는데 왜 그렇게 기전이 됐겠냐 그랬더니 프로락틴이 어떤 걸 역할을 했냐면 남성이 오르가슴에 도달한 다음에 다시 발기 상태에 이르지 못하는 기간 있잖아요. 그때 성욕이 떨어져 있는데 이게 이제 적어도 한 19분 정도 발기 상태에서 이렇게 잠을 자거나 아니면 다시 발기 안 되는데 이게 다 프로락틴 때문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 프로락틴을 감소시키는 카베르골린을 복용시킨 남성들은 수분 이내에 다시 여자들처럼 멀티 오르가슴, 여러 번 오르가슴에 도달했고 부작용도 없었다 그래요. 이거를 독일의 심리학자가 이제 발표를 했는데 카베르골린이 남성의 리비도를 상승시키고 오르가슴을 신속하고 반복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한다 그래요. 이렇게 복용한 남성들은 프로락틴 수치가 감소하고 양질의 오르가슴에 도달하고 오르가슴 후에 무감각한 상태가 지속된 시간도, 그러니까 무반응기를 단축시켜준다 그래요. 그래서 이 셰드로프스키 박사는 이 같은 연구 결과가 오르가슴과 성적 욕구의 상승이 프로락틴과 도파민에 의해서 조절된다는 것을 설명을 해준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 이 연구를 또 주도했던 틸만 쿠르거 박사는 카베르골린이 여성들에게도 동등한 수준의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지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검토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실은 젖말림 약으로 쓰고 있는 카베르골린을 오르가슴 장애인 여성들한테도 쓰면 별로 큰 부작용 없이 오르가슴을 지속시킬 수 있는지 지금 현재 연구 중에 있습니다. 카베르골린을 먹는 방법은 0.5mg을 일주일에 2번 먹는 거고 70%에서 불감증이 개선되거나 완전히 회복됐다 그래요. 그리고 보통 치료에 반응했던 남성들의 평균 치료기간은 296일. 꽤 오래 먹어야겠죠. 근데 무반응자는 218일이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218일 동안 먹었을 때는 반응이 없다가 296일 정도 먹어야 되니까 어쨌든 부작용은 없었지만 이렇게 꽤 오래 먹어야 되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주의를 기울이면서 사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미도드린이라고 남성 오르가슴 강도와 발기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밝혀졌는데 전번 시간에 제가 말했던 지루 치료제로 말을 했던 약이거든요. 이게 실은 그 저혈압, 기립성 저혈압 치료제인데 미도드린이 오르가슴 속도하고 사정을 향상시킨다고 그래요. 특히 척수 손상이 있는 사람들한테도 효과적인 보조제를 쓸 수도 있고 자율신경 자극이 불감증이 있는 여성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그리고 보통 성관계하기 2시간 전에 복용하거나 하루에 2번씩 매일 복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현재 사용 가능한 교감신경계 흥분제 중에서는 가장 부작용이 적게 나타나면서 효과는 좋은 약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루이면서 불감증이 있거나 지루이거나 여성 불감증이 있거나 그러면 써볼 수 있는 약입니다. 기립성 저혈압 치료제인 미도드린은 처음에 2.5에서 5mg을 하루에 2번, 3번 복용하거나 최소 용량은 5mg이지만 한 10mg 정도 돼야지 효과가 있다고 말을 하고 있고, 그래서 한 30분에서 1시간 전에 나타나니까 성교 전에 30분에서 1시간 전에 먹고 4시간까지 지속되는데 꼭 비아그라 복용법하고 비슷합니다. 하지만 부작용으로 누운 자세 고혈압이거든요. 혈압이 높은 사람들은 쓸 수 없겠죠. 그 다음에 이제 옥시토신이 있는데 오르가슴에 대한 잠재적인 치료법이라고 2008년 사례 보고서에서 비강내 옥시토신 이렇게 스프레이로 사용했을 때 굉장히 그 사람에 대한 믿음이 증가해서 정치인들이나 사업하는 사람들한테 도움이 된다고 이렇게 보고를 했었는데, 옥시토신은 그리스 말로는 quick birth, 이제 분만, 이게 분만이잖아요. 분만할 때 분비되는 호르몬인데 영국의 그 데일이 1909년에 처음 이 물질을 분리하면서 발표를 하면서 지어진 이름이고, 옥시토신은 있어야지 사랑이 있고 옥시토신 때문에 사랑이 유지되기 때문에 사랑이 없는 부분은 옥시토신이 고갈된 상태고, 그래서 옥시토신은 남녀 간 사랑의 유효기간을 결정하는 인자다. 그래서 옥시토신이 꾸준하게 분비된 부부가 오랫동안 살 수 있죠. 그래서 옥시토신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옥시토신을 투여하는 것이 분만할 때 이제 예정일이 됐는데 진통이 안 생길 때 분만 촉진을 하기 위해서 혈관으로 주사를 넣어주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 쓸 수 있는 것은 없고 미국에서 수입한 옥시토신 스프레이가 있는데 한동안 우리나라에서 누군가가 수입해서 썼었던 것 같은데 지금 활성화된 것 같진 않고 지금은 별로 쓰는 사람이 없는 것 같고 직구로는 파는 것 같아요. 제스트라라고 하는 이제 성교 전에 외음부에 바르는 식물성 마사지 오일이 있거든요. 성적 기능이 장애가 있는 여성과 정상인 여성을 비교했을 때 각성이나 욕구, 그 다음에 만족도, 생식기 감각, 오르가슴 능력, 쾌감에서 유의하게 개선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성기능 장애가 있는 여성은 더 큰 반응을 일으켰다고 하고, 보통 러브젤은 윤활젤과 흥분젤로 나누는데 보통 이제 윤활 목적으로 하는데 멘톨이나 이런저런 성분을 섞어 흥분제를 쓰거든요. 근데 이 윤활젤 중에서 질건조에 의한 성교통을 예방하기 위한 것인데 흥분젤은 윤활젤의 온열이나 성감을 높이는 물질을 첨가해서 만든 러브젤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스트라 같은 건 이제 흥분젤인데 흥분젤은 러브젤의 한 종류고 제스트라는 대표적인 흥분젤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요즘 흥분제를 수입해서 많이 팔잖아요. 그러니까 요즘에 그 인터넷에서 많이 팔리는 것은 거의 대부분 윤활제 중에서 대표적인 흥분젤들이에요. 그래서 제스트라도 미국에서 이제 승인받은 젤입니다. 제스트라를 사용한 다음에 85% 만족도가 증가했고 성기능을 개선시키면서 오르가슴을 증대를 시켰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그 FDA에서 허가한 이 회사에서 만든 젤이라고 해요. 전이 중에 클리토리스나 음핵에 문질러서 사용하면, 그리고 부드럽게 마사지하면 한 3분에서 5분 정도면 이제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해서 성적 쾌감이 보통 45분까지 지속이 됩니다. 처음에 사용했을 때 대부분의 여성에서 깜짝 놀랄 만큼 즐거움을 주지만 그 본인이 희망하는 강도를 조절할 수 있고 더 강렬하고 즐거운 자극을 원하는 여성은 매해마다 제스트라를 사용해도 되고 이제 싫다 그러면 씻으면 된다 그래요. 보통 5년 이상 검증이 됐다고 하고요. 특별히 부작용 없이 피부 자극이 약간 있는데 그때 씻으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알프로스타딜이라고 하는 약인데 이거는 성교 전에 질크림이고 6주간 한 최소 6번 발랐을 때 성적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는 흥분장애 있는 여성한테 오르가슴을 크게 증가시킨다고 하고요. 남성 발기부전제로 쓰는 프로스타글란딘 E1 있거든요. 이게 남자들 성기 확 발기 안 될 때 주사 놓는 건데 이거하고 같은 성분이라고 하고요. 보통 이 크림을 500마이크로, 700, 900마이크로그램을 10회 정도 투여를 했을 때, 그리고 바른 위치는 클리토리스하고 G스팟이에요. 처음 5번 썼을 때 성적 흥분 향상이 50, 70, 100에서 32% 증가, 27.5% 증가, 38.7% 증가를 했고요. 알프로스타딜을 5번 다 하고 또 5번째 적용했을 때 500 마이크로에서 41.9%, 700에서 40.3%, 51.4%. 그러니까 조금 더 많이 쓰면 더 많이 증가한다고 보고, 그다음 성적 흥분 기능 지수 이걸 했더니 첫 번째, 다섯 번째 사용했을 때 500에서는 14.5, 그다음에 700에서 15.7, 900 마이크로그램에서 18.2% 증가했고, 이제 다섯 번 말고 그 다음 다섯 번째 또 적용했을 때는 20.7, 21.7, 22.9%로 흥분 지수가 증가했다고 하고요. 성교통을 봤더니 처음 다섯 번째는 마이너스 14.7, 마이너스 13.8, 마이너스 18.4 감소했고, 그 다음 이제 다섯 번째 또 10번째 한 거죠. 20.3%, 22%, 26% 감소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성적 흥분, 그 다음에 성적 만족도, 성교통이 다 개선이 됐고, 900 마이크로그램 용량의 알프로스타딜 크림이 통계적으로 유의 있게 치료 용량이라고 나타냈고, 보통 알프로스타딜 크림은 성교 15분 전에 바른다고 합니다. 이것도 현재 우리나라에는 없는 크림입니다. 에로스 CTD라고 하는 건데, 이것도 한 십몇 년 전에 우리나라에 들어왔다가 많이 쓰지 않아서 이제 나갔는데, 아마존닷컴에 가면 주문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클리토리스를 치료하는 디바이스로 FDA가 female orgasm disorder, 오르가슴 장애에 승인한 유일한 치료법인데요. 이게 음핵에다 이렇게 대고요. 이걸 스위치를 누르면 음핵에서 굉장히 부드러운 압력이 이렇게 음핵을 빨아들입니다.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 에로스 CTD를 흉내낸 것이 우머나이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에로스 CTD는 미국에서는 의사가 처방을 해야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에로스 CTD를 만약에 쓸 수 없는 사람들은 우머나이저와 비슷한 음압에 의해서 음핵을 자극하는 것을 그런 섹스토이를 쓰면 되겠습니다. 천골신경자극 그러니까 시스템인데, 요실금 치료에 사용하는 천골신경자극 InterStim 시스템이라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거를 그 척추 쪽으로 넣어서 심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과적으로 이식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이식한 다음에 자극을 했더니 계속 동물 실험했는데 끊임없이 오르가슴을 느꼈다 그래요. 이것은 심었다가 또 빼버리면 소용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하는 경우는 그렇게 없지만 외국에서는 쓰고 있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현재 없습니다. 이제 오르가슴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음핵 자극이잖아요. 모든 치료가 음핵의 혈류를 증가시키거나 음핵을 자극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거나 음핵을 자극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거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 핫젤 같은 경우도 결국 음핵을 이렇게 문지르는 거거든요.
음핵을 문지르면서 음핵의 혈류량을 증가시키는 거고, 에로스 CT도 마찬가지고 다른 약물도 음핵의 혈류량을 증가시키는 거예요. 만약에 근데 그런 약물이 싫다. 그럼 이제 음핵을 직접 자극하면 되거든요. 이분이 굉장히 유명한데 베티 다슨이거든요. 베티 다슨. 이분은 미국에 여성들, 남성들 다 모아서 한 15명, 20명 모아서 자유행위를 하는 스쿨을 만들었어요. 거기에는 이제 목사님, 신부님도 있고, 뭐 수녀님도 있고, 아니면 여성 단체도 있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인데 결국 뭘 했냐면 음핵 자극을 한 거예요. 굉장히 히다치급 굉장히 큰 바이브레이터를 갖고 다 모여서 옷 벗고 자유행위를 가르쳤거든요. 많은 홍보를 하셨는데 제가 이번에 찾아보니까 93세 나이로 얼마 전에 돌아가셨더라고요. 정신역동학 심리치료나 보완의학, 음핵진동기 이런 걸 통해서 한 3시간에서 5시간 정도 그룹 치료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만성 불감증을 연구한 경험에서도 전부 다 이렇게 오르가슴 위해서는 음핵 자극을 했고요. 93%가 자위 중에 음핵 자극에서 오르가슴을 느꼈고, 폐경 전이나 폐경 후나 똑같이 반응이 좋더라 이렇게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체위에 대한 이야기인데 coital alignment technique HL이라고 정신과의사인데 이분이 제안한 성교 정렬 기술입니다. 그래서 질 성교 중에 질이나 음핵 자극을 모두 할 수 있는 성교사 체위의 변형입니다. 이 체위를 사용하면 성교 중에 오르가슴을 높여주고 동시 오르가슴, 완벽하고 만족스러운 오르가슴을 달성할 수 있다고 하는데 The Perfect Fit이라고 하는 책이 이 HL이 쓴 책입니다. 만약에 캣에 대해서 잘 알고 싶으면 이 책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이제 케겔 운동인데 골반저 근육이나 특히 치골 근육에 강화시켜서 요실금도 개선시킬 뿐 아니라 오르가슴 기능을 개선시킨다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연구에서 케겔 운동이 오르가슴의 장애를 개선할 수 있고 그래서 많은 이점이 있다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본인이 셀프로 케겔 운동을 할 수 있는 이 케겔 기계를 통해서 집에서 과학적으로 케겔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바이오 피드백, 그 다음에 기능적인 전기자극, 골반저 근육 운동, 질콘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것들이 모두 질의 재활을 도와주고 결국 이것도 케겔 운동처럼 아니면 질의 근육을 자극을 해서 오르가슴을 느낄 수 있는 능력을 좋아지게 한다고 합니다. 이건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리텐스라고 하는 기계입니다. 이렇게 오르가슴의 치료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는 것은 한 가지 방법으로 만족스럽지 않다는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한테 맞는 치료가 어떤 건지는 여러분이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시고 본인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의사의 도움이 필요하면 가까운 데 가서 의사에게 물어보기도 하고, 본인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스스로 하고, 파트너의 도움이 필요한 것은 같이 도움 받아서 오르가슴을 느끼는 그날까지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